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50대 중반의 여자입니다. 슬하에 딸 하나 두고 있어요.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제가 얼마 전에 겪었던 충격적인 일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글을 씁니다. 지금 생각해봐도 가슴이 먹먹해지고 눈물이 앞을 가리지만 그래도 이 상처를 치유하려면 꽤 긴 시간이 걸리겠죠? 그냥 제 이야기를 들어주시고 세상에는 이런 일도 있구나 하면서 가볍게 생각해 주시길 바랄게요. 저는 남편과 일찍 결혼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정략 결혼으로 말이죠. 저희 집은 대대로 사업가 집안이라 아버지도 회사를 운영하고 계셨는데 이제는 집안 중에 처음으로 의사사위를 보고 싶다고 하는 거예요. 저희 집에서 딸은 저밖에 없어서 의사사위를 데려올 사람은 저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좋아하는 사람과 연애를 한 선택권도 없이 20대 후반이 되자마자 아버지가 골라준 사윗감을 만나야 했죠. 오빠는 성인이 되자마자 사업을 물려받을 공부를 하고 있었고 저는 막둥이라 아버지가 늘 우리 딸 하고 싶은 것만 하면서 살아도 돼? 라고 하셨기에 마땅한 직업도 없었어요. 아버지 회사에 들어가서 일도 해봤는데 너무 지루하고 재미도 없었을 뿐더러 저는 아직 철이 들지 않은 건지 노는 게 더 좋더라고요. 주위에서 말리는 사람도 없었고 친척 어른들은 남자 잘 만나서 시집만 잘 가면 된다고 말씀하셨기에 저도 일을 구하거나 할 생각도 없었습니다. 그렇게 20대 후반까지 놀다가 아버지가 선자리를 몇 번 권유하시더라고요. 그럴 때마다 싫다고, 지금 이대로가 좋다고, 결혼하기 싫다고 잡아뗐는데 제가 그러면 처음엔 아버지는 몇 번 권유하시다가 말았습니다. 하지만 얼마 후에는 화까지 내시면서 저를 나무라시더라고요. 너 지금 나이가 몇 갠데 지금까지 놀고 먹고 하고 있어? 일을 하든지 시집을 가든지 언제까지 아빠 밑에서 얻어먹고만 있을 거냐고. 태어나서 처음으로 아버지의 화난 모습을 보고 말았습니다. 아버지는 저에게 항상 다정하고 상냥하셨는데 그런 모습을 보고 굉장히 충격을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집에서 나가고 싶었습니다. 처음으로 아버지한테 실망을 했고 저는 결국 아버지가 하라는 대로 다 했어요. 선자리에 나가서 그 남자를 처음 봤는데 아무런 감흥도 없었지만 꼭두각시 인형처럼 무의미하게 일사천리로 결혼을 진행시켰죠. 다들 제 결혼식장에서 신부가 행복해 보이지 않는다라며 수군댔고 저는 정말로 행복하지 않았습니다. 솔직히 조금의 반항심도 있었던 것 같아요. 아버지가 원하는 대로 흘러가서 제가 이렇게 불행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거든요. 제가 불행한 게 과연 아버지가 원하는 건가 하면서 말이죠.
저도 그때는 많이 철이 없었죠. 나이가 30이 다 되어가는데 제대로 된 직업 하나 없이 돈만 펑펑 쓰면서 놀았으니까요. 그치만 그때는 알지 못했습니다. 돈이 있어서 쓰는 거고 돈을 벌어야 하는 이유를 몰랐거든요. 아무튼 저는 몇 마디 나눠본 적도 없는 의사 남편과 결혼식을 올렸고 저희 사이는 사랑 같은 건 없었습니다. 분명 이 사람도 저희 집안의 돈을 보고 결혼했거나 아니면 아버지와 단둘이서 사전에 조건을 걸고 저를 이용한 결혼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저희는 신혼집에서 거의 동거인 수준으로 지냈습니다. 당연히 신혼의 뜨거움은 없었고 설레임도 없었죠. 그런데 이건 잠깐이더라고요. 매일같이 한 공간에 있고 한 식탁에서 밥도 같이 먹을 뿐더러 잠도 한 침대에서 같이 자니까 저도 모르게 정이 들어버린 거 있죠. 그런데 그 사람도 그런지 서로 모르게 서로를 챙겨주고 있더라고요. 사소한 거 하나 할 때마다 남편을 생각하게 된다든지 말이죠. 그렇게 저희는 연애하는 것 같은 결혼 생활을 결혼하고 몇 달 후에 하게 되었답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뜨거워졌고 사랑했어요. 저희의 사이가 좋아지다 보니 아버지의 관계도 회복이 되었고 결혼 생활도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결혼한 지 몇 년이 지나고 저희 사이에서 아이가 생겼어요. 30대 초반의 출산이라 조금 이르다고 생각했었는데 저희는 오히려 좋았습니다. 아이는 딸이었고 아이를 낳으니 우리 가족의 사이는 더 돈독해지더라고요. 아이를 중심으로 대화도 많아졌고 오히려 싸움은 줄었습니다. 남편은 의사 일을 열심히 하고 있으면서도 제 육아를 최선을 다해서 도와주었어요. 저도 그 모습에 감동받고 더 열심히 보답했고요. 이렇게 저희 세 가족은 정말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이가 점점 크고 고등학생이 되었어요. 저도 어느덧 50대가 다 되어가는 나이였죠. 아이를 낳았을 때는 부부금슬도 좋고 어디 가서 부러움을 많이 사는 부부였습니다. 저는 집안도 괜찮았을 뿐더러 남편은 의사니까요. 그런데 지금은 예전과는 달라졌습니다. 남편도 같이 나이가 들어서 왠지 모르게 무뚝뚝해졌고 딸은 고등학생이라 예민할 시기다 보니 대화도 잘 하지 않았어요. 저는 그저 집에서 밥하고 청소하는 여자일 뿐입니다. 남편이 결혼 초 때와 달라졌다는 것은 대충 눈치챘지만 개의치 않았어요. 서로 나이도 많이 들었고 약 20년을 같이 살다 보면 무덤덤해지는 경우가 많으니까요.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단순히 무뚝뚝해진 게 아니라 저를 싫어한다고 느낄 정도로 남편은 저를 대우했습니다.
얼마 전 의사 동반 부부 모임이 잡혔었어요. 남편 주위의 의사 지인들의 부부와 함께 1박 2일로 여행을 가는 것이죠. 결혼 초부터 매년 가고 있었고 지인들이랑 다 친한 편이에요. 그런데 작년부터 대뜸 가지 말자고 하는 겁니다. 갑자기 왜 그러냐고 물어보면 그냥 귀찮대요. 병원 일이 많아서 쉬고 싶다고 하면서 말이죠. 그런데 올해는 달랐습니다. 올해도 의사 부부 동반 모임이 있었고 저는 당연히 가는 줄 알았죠. 그런데 남편은 아니, 당신이 갈 곳은 아니지. 차라리 나 혼자 가는 게 더 편하고 좋으니까 나 혼자 갔다 올게 라고 하면서 저만 쏙 빼고 남편 혼자서 갔습니다. 솔직히 많이 속상했어요. 제가 이제 나이도 들고 그래서 여자로 안 보이나 싶었거든요. 그리고 그동안 아버지 사업도 예전만큼 번창하신 게 아니어서 남편의 월급으로 생활하고 있었거든요. 그것뿐만 아니라 제가 차린 밥은 일절 손도 대지 않았고 주말마다 딸과 함께 셋이서 가까운 곳이라도 산책을 가거나 했는데 그것도 하지 않았어요. 주말마다 남편은 어디론가 갔거든요. 그러고는 밤늦게 들어옵니다. 저희는 다시 결혼 극초반의 모습처럼 동거인 수준으로 같이 살게 되었어요. 저는 다른 의심 전혀 하지 않았고 단순히 제 남편이 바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었더라고요. 얼마 전 남편이 퇴근을 하고 남편이 입고 나간 옷을 세탁하려고 바지 주머니를 이리저리 뒤지는데 귀걸이 한 짝이 나오는 겁니다. 엄청나게 화려하고 크기도 큰 귀걸이였어요. 제 스타일과는 전혀 달랐고 저한테 선물을 하려고 샀다고 하기엔 주머니에 단 한 짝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런 화려한 귀걸이를 전혀 하지 않는다는 걸 남편도 알아요. 항상 단순하고 평범한 귀걸이를 착용하니까요. 그때 그 귀걸이를 발견하고 얼마나 마음이 아팠는지 모릅니다. 남편이 요즘 따라 달라졌다고 생각한 게 일이 많이 힘들고 지인들과 시간을 많이 보내고 싶어서 그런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여자가 생긴 거였다고 생각하니까 가슴이 아려오는 거 있죠. 뒤통수를 아주 세게 맞은 기분이었습니다. 저는 몰래 세탁실 옆에 있는 조그마한 보일러실로 들어가서 아무도 모르게 숨죽여 울었네요. 한 30분 정도 울다가 부은 눈을 조금 가라앉히고 아무 일 없는 척 생활해도 아무도 눈치를 못 채더군요. 솔직히 많이 속상했습니다. 이 집에서 나라는 존재가 무엇인가 하고 말이죠. 그런데 하루 이틀이 지날수록 남편은 더 당당하게 밖으로 나다녔고 저는 혼자 마음속으로 아, 그 여자 보러 가는구나 생각하며 누가 가슴을 송곳으로 콕콕 찌르는 듯한 고통을 느껴야 했습니다. 왠지 모르게 마음속에 암덩이가 생긴 기분이었죠. 다 알면서도 외도 현장을 보내주는 게 정말 기분이 묘합니다. 솔직히 몇 번은 그렇게 보내줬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아닌 것 같은 날이 있었어요. 바로 딸의 생일이었습니다.
저희는 가족의 생일이 되면 무조건 가족들이랑 보내고 저녁에는 집에서 케이크에 소원을 빌고 촛불을 끄는 게 딸 어릴 때부터 해오던 저희 집 습관이에요. 그래서 말하지 않아도 생일이라고 하면 생일 당일은 가족들끼리 보낸다고 암묵적으로 다 알고 있죠. 그런데 지금까지 단 한 번도 가족 생일날 다른 약속을 잡지 않았던 남편이 생일날에 급히 약속이 있어서 가봐야 한다는 겁니다. 저와 딸은 너무 놀라서 이건 아니라고 남편을 말렸지만 그 상간녀한테 무슨 일이 생겼는지 반쯤 정신이 나간 상태로 옷을 대충 챙겨 입고 나가더라고요. 그 여자가 긴급한 게 저와 딸보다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을 도저히 용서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도 한 집안의 가장인데 책임을 다해야죠. 몇 달 동안 남편의 외도 사실을 알면서도 눈 감아주다가 딸의 생일날 딸이 너무 실망하는 모습을 보고 이제는 솔직히 털어놓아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그날 남편은 새벽에 집으로 돌아왔고 저는 안 자고 남편을 기다리다가 말했어요. 그 여자 만난 지 얼마나 됐니? 제가 이 말을 하니까 남편은 소스라치게 놀라더라고요. 그런데 웃긴 건 제가 오해한 거래요. 자기 주위에는 여자가 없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자기를 가정을 버리고 여자나 만나러 다니는 불륜남으로 봤냐면서 잡아떼더군요. 오히려 저한테 화를 냈습니다. 저는 그 상황을 전혀 믿지 않았고 남편에게 나 증거 다 있으니까 솔직히 말해. 알고 말하는 거야 라고 했어요. 제가 확신에 찬 말투로 다시 말을 하니 남편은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눈알만 굴리더라고요. 그러면서 저한테 썸만 탔어. 솔직히 사심이 있는 만남이었지만 그냥 밥만 먹고 커피만 마셨어 라고 했죠. 저는 그 사실도 믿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주머니에서 귀걸이가 나올 수 있나요? 그리고 딸의 생일날 딸과 저를 내팽개치고 그 여자를 만나러 한걸음에 갈 수 있습니까? 저는 그 말도 절대 믿지 않았죠. 정말 마지막으로 물어보는 거야. 나 정말 다 알고 말하는 거야. 그 여자랑 무슨 관계냐고. 제가 화를 잘 안 내는 성격인데 남편은 저의 화내는 모습을 보고 많이 당황스러워했습니다. 그러고는 솔직히 말하더라고요. 사실 만나는 사람이야. 몇 개월 됐어. 결국 모든 걸 알아냈습니다. 솔직히 놀라지도 않았어요. 이미 다 알고 있었던 사실이고 예상했던 내용이니까요. 그런데 왠지 다 듣고 나니까 마음이 허해지는 게 아니겠습니까? 화가 나야 정상인데 이미 저는 단련이 되었는지 화도 나지 않았고 단순히 제가 정말 사랑하는 딸이 가정을 버린 이 남자 때문에 최악의 생일이 되었다고 생각하니까 그게 너무 화가 났습니다. 남편이 집을 나가고 딸과 저는 단둘이서 생일을 보냈는데 딸의 표정이 하루 종일 좋지 않았어요. 아빠한테 굉장히 실망을 했겠죠. 안 그래도 한창 예민할 시기인데 말입니다.
그렇게 저희 부부는 남편의 외도 사실이 다 드러났죠. 사실 저는 이 대화 내용을 다 녹음하고 있었어요. 혹시 모를 만약의 상황을 대비해서 증거를 수집해야 했거든요. 남편이 자신의 외도 사실을 인정하는 대화 내용을 다 녹음했습니다. 그런데 저와 이런 대화를 나누었으니 남편이 눈치껏 알아서 상간녀와의 관계를 정리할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오히려 당당하게 만났습니다. 매일같이 그 여자 집으로 가서 외박을 하는 것은 물론이었고 이제 병원에 놀러가면 간호사들이 저를 사모님으로 부르는 것이 아니라 그 여자를 사모님이라고 부른다고 하더라고요. 솔직히 많이 놀랐습니다. 그들의 뻔뻔함에 말이죠. 저는 더 정확한 증거를 잡기 위해서 남편을 미행하기로 했습니다. 그 여자가 뭐 하는 사람인지 궁금하기도 했고 어떻게 만남을 가지는지 궁금했거든요. 남편은 퇴근하자마자 곧장 택시를 타고 한 아파트로 가더군요. 한 집으로 들어갔고 저는 남편이 내린 엘리베이터 층을 확인하고 계단으로 올라갔죠. 그런데 딱 그때 현관문에서 그 여자가 나와서 남편을 반기더라고요. 저와 그 상간녀가 눈이 마주쳤습니다. 그리고 저를 아는지 놀라더군요. 남편도 그 여자 표정을 보고 뒤를 돌아서 저와 눈이 마주쳤습니다. 그렇게 저희 셋은 그 여자네 아파트 복도에서 삼자대면을 하고 말았죠. 남편은 저를 보자마자 놀라서 주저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저한테 화를 냈습니다. 설마 여기까지 따라온 거야? 정말 징그럽다. 역겨워. 당장 집으로 돌아가. 저한테 그런 막말을 내뱉으면서 손수 엘리베이터까지 손목을 끌고 가서 저를 밀어넣었습니다. 저는 남편을 힘으로 이길 수 없었고 어쩔 수 없이 엘리베이터를 타고 1층까지 내려와 버렸죠. 집으로 돌아가서 미행한 걸 후회했습니다. 너무 창피하고 수치스러웠거든요. 왠지 모르게 그 둘의 사이가 저보다 더 부부 같았습니다. 그 뒤로 남편과 단 한마디도 나누지 않았어요. 그렇게 며칠이 흘렀습니다. 그런데 얼마 뒤에 그 여자가 연락이 오더라고요. 잠깐 만나자고 하면서 말이죠. 상간녀 주제에 왜 이렇게 당당한가 싶었고 왠지 꿀리면 안 될 것 같아 나갔습니다. 그런데 저번에 봤었을 땐 잠깐 봐서 몰랐는데 이제 와서 얼굴을 제대로 보니 아는 사람이더라고요. 바로 남편의 과거 첫사랑 여자입니다. 사진으로 몇 번 본 적 있었고 이야기도 몇 번 들어서 대충 알아요. 그런데 이 사람 유부녀입니다. 아이도 있고요. 정말 가관이더라고요. 유부남 유부녀 둘이서 사랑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니까 정말 놀랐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상간녀 남편이 택배기사 일을 하고 있어요.
주 6일 새벽부터 밤까지 일하고 가족을 위해서 헌신하면서 말이죠. 정말 양심도 없는 여자입니다. 그런데 그 여자는 제가 자리에 앉자마자 하는 말이 저 그쪽 남편 사랑해요. 그러니까 이혼해주세요. 라고 하더군요. 아주 당당하게 말이에요. 제가 이혼해주면 둘이서 행복하게 살 게 뻔했기 때문에 절대 이혼을 해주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그 여자에게 상간녀 소송을 할 거라고 말을 했죠. 각오하라고 하면서 말이에요. 그런데 그 여자가 갑자기 웃더라고요. 이 사람이 제정신이 아닌 건가 싶었는데 몇 분을 웃더니 갑자기 저한테 그럼 제 남편도 그쪽 남편한테 상간남 소송 걸 텐데 괜찮겠어요? 라고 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보통 여자가 아니었습니다. 굉장히 당돌하고 뻔뻔하고 양심도 없는 그런 여자였죠. 무엇보다 그때 남편의 주머니에서 나온 화려한 귀걸이를 하고 있더라고요. 한쪽만 하고요. 일부러 저 보라는 듯이 하고 온 것 같았습니다. 제가 그 귀걸이를 남편 바지에서 발견했을 때 화가 나서 버려버렸거든요. 그런데 나머지 한쪽은 그 여자의 귀에 걸려 있었죠. 아마 저 보라고 일부러 남편의 바지에 몰래 넣은 것 같습니다. 그 여자는 저와 다르게 굉장히 화려하게 옷을 입었고 하이힐을 신고 화장도 진했어요. 하지만 저는 평범하고 단순하게 옷을 입었고 화장도 전혀 하지 않았죠. 저는 그날 저도 모르게 그 여자의 기에 눌리고 말았고 제대로 된 한마디도 내뱉지 못한 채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여자로서 자존감이 바닥을 치는 날이었고 한동안 몸이 너무 좋지 않았어요. 움직이기도 힘들었고 밥을 먹기도 싫었죠. 하루 종일 침대에 누워서 잠만 잤습니다. 그런데 딸이 저한테 왜 그러냐고 병원을 갔다 오라고 하더라고요. 저를 챙겨주는 건 딸밖에 없었습니다. 단순 몸살이라고 생각하고 의사 부부 동반 모임에서 만났던 친한 의사 병원에 가서 진단을 받았는데 다행히 아무 이상이 없더라고요. 잘 쉬면 된다고 말하길래 좋게 넘겼습니다. 그리고 병원에 갔다가 집에 돌아왔는데 딸이 거실에서 울고 있더라고요. 너무 놀라서 왜 우냐고 무슨 일이냐고 물어보았죠. 그런데 딸이 하는 말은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아빠 지금 다른 여자 생겼지? 나도 알 거 다 아는 나이야. 저는 차마 제 앞가림을 한다고 딸 생각을 못했어요. 남편이 매일같이 외박을 하고 휴대폰을 붙들고 사는 걸 분명 저 말고도 딸도 보았을 텐데 왜 저는 딸을 생각 못했을까요? 저는 아니라고 최대한 잡아댔지만 딸은 믿을 생각이 없어 보였습니다. 저는 그날도 안방 화장실에서 펑펑 울었어요. 몸도 마음도 다 아프고 집안도 점점 무너지는 게 보이니까 너무 막막했거든요. 이대로 정말 이혼을 해야 하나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더 슬픈 건 이혼을 한다면 제가 갈 곳이 없다는 거예요. 저는 마땅한 직업도 없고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으니까요. 이런 제 자신이 너무 한심했고 과거에 놀기만 했던 게 한으로 남았습니다. 그렇게 저는 며칠간 거의 집에서 숨죽인 채 살고 있었어요. 저희 집은 대화 한마디 오가지 않았죠. 그런데 남편이 조금 달라졌습니다. 예전과 다르게 가정에 충실해졌다고 할까요? 매일같이 외박을 하던 것도 이제는 전혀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설거지나 청소를 하고 있으면 와서 자기가 하겠다고 해요. 정말 하루아침에 사람이 바뀌었어요. 갑자기 왜 이러나 싶었고 오히려 저는 기쁜 마음보다 당황스럽더라고요. 이 남자가 또 무슨 잘못을 했길래 나한테 이러나 싶으면서 말이죠. 그런데 남편은 태도가 바뀌면서 저한테 권유하는 게 생겼어요. 바로 약 하나를 주면서 매일 하루에 2알씩 먹으라고 했죠. 솔직히 저는 알지도 못하는 약을 먹는 건 조금 꺼림칙해서 먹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사정사정하면서 제발 먹어달라고 하는 게 아니겠어요? 도대체 무슨 약이냐고 물어보면 단순 비타민이래요. 그런데 이렇게까지 억지로 저를 먹여야 하는 이유를 알지 못했습니다. 솔직히 남편이 내 몸을 망가지게 하려고 일부러 그러나 싶었죠. 그래서 남편이 출근했을 때 몰래 약국으로 찾아가 그 약에 대해서 여쭈어 보았어요. 그런데 그 약의 종류를 알고 충격을 받고 말았습니다. 그 약은 바로 항암치료 약이었거든요. 항암치료 초기 환자들이 약물 치료할 때 먹는 약이라고 했습니다. 분명 얼마 전 검진했을 때 아무 이상 없다고 했는데 제가 암이라뇨. 저는 한 번도 제가 암에 걸릴 거라고는 상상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때 저를 검진해준 친한 의사가 생각이 났어요. 아마 제가 암인 것을 알고 일부러 저한테 알리지 않고 남편에게 알린 것이라고 생각했죠. 그래서 남편이 갑자기 예전과 다르게 가정에 충실해졌고요. 이제서야 모든 퍼즐이 다 맞춰주었습니다. 남편은 제가 암에 걸렸다는 소식을 친구에게서 듣고 나서 태도가 변한 거죠. 딸한테도 다시 잘했고 저한테는 더더욱 잘했거든요. 그리고 암 초기 환자들이 먹는 거라고 하니까 약물 치료로 치료할 수 있을 줄 알았습니다. 드디어 남편이 사람이 바뀌었고 정신을 차리고 돌아온 줄 알았어요. 그 여자의 관계는 끝날 줄 알았죠. 그러면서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그 여자는 단순히 한순간의 바람이었을 뿐이었죠. 그래서 남편한테는 제가 다 알고 있는 사실을 모른 척했어요. 일부러 그 상황을 더 즐기고 싶었거든요.
남편이 이제 집에 잘 붙어 있고 그 여자와 만나는 것 같지 않으니 너무 평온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몸은 그렇지 않았어요. 남편이 추천해준 약을 먹어도 몸은 점점 더 말라가고 아파왔습니다. 분명 그 약은 항암 초기 환자들이 먹는 거라서 그 약만 먹으면 약물 치료로 나을 수 있다고 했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암이 심해지고 있는 기분이었어요. 분명 남편도 제 외모가 많이 쇠약해져서 눈치를 챘을 텐데 말이죠. 제가 남편한테 몸이 아파서 병원을 간다고 해도 남편은 말렸습니다. 자기가 준 약만 먹으면 나을 거라고 하면서 말이죠. 저는 또 그 말을 바보같이 믿고 말았네요. 갈수록 제 몸은 약해져 갔고 남편은 더 가정적으로 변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제가 충격적인 것을 보고 말았어요. 바로 남편의 휴대폰입니다. 남편은 얼마 전부터 가정적으로 변한 뒤로는 휴대폰을 거의 만지지 않아요. 잠금도 물론 해놓지 않고요. 그래서 우연히 남편의 휴대폰을 봤는데 관계가 끝난 줄 알았던 그 상간녀와의 대화 내용이 있었습니다. 불과 몇 분 전까지만 해도 연락을 주고받았더군요. 그런데 대화 내용을 보고 저는 기겁하고 말았습니다. 남편이 지금까지 가정적으로 한 행동들이 모두 연기라고 했거든요. 그들은 제가 빨리 생을 마감하고 그 여자가 제자리를 치고 들어오는 것을 원했습니다. 의사 사모님 소리 듣고 싶다고 하면서 말이죠. 남편도 제 마지막 기억에는 가정적인 남편으로 남고 싶어 했기에 이렇게 헌신을 하는 거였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저는 암초기가 아니래요. 당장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아야 하는 수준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초기 환자가 먹는 약을 먹어도 몸이 나아지지 않는 거였죠. 정말 온몸에 소름이 끼쳤고 그들이 무서워지기 시작했어요. 사람 목숨을 이렇게 가볍게 생각하는 것이 너무 잔인하잖아요. 둘이서 시나리오를 짜고 있었던 겁니다. 저는 바로 병원으로 가서 진단을 받기 시작했어요. 의사 선생님은 일주일만 늦었어도 잘못될 뻔했다며 지금이라도 온 게 다행이래요. 그래서 그날부터 치료를 받기 시작했습니다. 남편과 그 여자한테는 각자 고소장을 보냈죠. 살인 미수죄로 말이에요. 그리고 상간녀 소송과 이혼 소송까지 다 했습니다. 그들이 원하는 대로 만들어주고 싶지 않았거든요. 그리고 회사에다 소문을 퍼뜨렸어요. 남편의 병원과 그 여자의 회사, 그리고 제가 다니는 회사까지요. 남편은 아픈 아내를 두고 가정을 버린 사람이 되었고 그 상간녀는 말할 것도 없죠. 둘 다 직장에서 해고당했어요. 결국에는 제 승리로 이어졌죠. 남편은 그렇게 자부심을 가지던 의사 직업을 한순간에 잃고 말았습니다. 저는 너무 통쾌했어요. 그들이 나락으로 떨어지는 것을 보니까 항암 치료를 하면서도 조금은 웃을 수 있었습니다. 딸도 저한테 너무 잘했다고 칭찬해줘요. 아빠가 그렇게 가정적인 척 할 때부터 자기는 역겨웠다고 하면서요.
지금은 항암 치료도 어느덧 마무리가 되어갑니다. 이미 남편과는 이혼을 해서 집을 나왔고요. 딸과 함께 말이죠. 딸은 이제 어느덧 대학생이 되었고 저한테 많은 도움을 줍니다. 딸이 없으면 어땠을지 생각도 하기 싫네요. 여러분도 혹시 저와 같은 경험이 있나요? 저는 아직도 소름인 게 의사였던 남편이 제 목숨 가지고 장난을 치는 게 너무 무섭습니다. 그런 사람은 의사를 할 자격도 없죠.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